자, 일단은 여기에 모든 조건을 맞춰 주셔야 돼요. 이제 지금은 클래스 변경해야 되니까 레벨 구십 이상의 안전지역, 실루나스 거점 요런데 사냥터에 계시면은 클래스 변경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마을로 와주셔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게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클래스 변경이 안 되거든요. 확인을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시작을 하신 다음에 일단 장비를 다 이렇게 넘겨주셔야 돼요. 이제 아처 장비에서 지금 클래스 변경하는 브레이커 장비로 다 넘겨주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힘든 게 솔직히 이건데 지금 얘네는 초록불이 떠 있잖아요. 스킬 북 열네 개를 여기다 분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은 그냥 반반 분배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근데 혹시 뭐 스킬을 먼저 올리고 계셨던 게 있나요? 아니면 그냥 제가 보고 좋은 거를 먼저 올려드릴까요? 쓰는 거를? 요 스킬을 자사할 때 저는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요 스킬을 그냥 몰빵을 칠게요, 지금은. 그 다음에 희귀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거 일 렙씩은 다 올려놓고, 기본적으로 요거는 어차피 스킬 두 개 다 사용을 하는 스킬이라서요, 골고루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고, 사실 얘네는 지금 뭐 피브이피를 하지 않으시는 이상 뭘 주든 상관은 없는데 얘를 우선순위로 나중에 사용을 하니까 요 스킬이랑 요 스킬은 자사할 때도 쓰고 보스딜 할 때도 쓰고 웬만하면 전직 스킬은 다 쓰니깐요, 골고루 주시고, 얘네는 보통 피브이피 할 때 많이 쓰는데 이 스킬을 더 많이 써요, 브레이커는 피브이피 할 때도. 그래서 이 스킬에 다 스킬 북을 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희귀 추가 교본이 하나가 남아있어요. 추가 교본을 배우는 순서는 첫째는 무조건 광역기를 주시고, 그 다음에 무조건 범위를 먼저 주셔야 돼요. 여기도 범위, 여기도 범위. 자, 이렇게 주고 나면 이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스킬 교본이 다 영영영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쭉 보시면은 초록색 떠있는 불이 없죠. 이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제 스킬 북을 다 사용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버리고 클래스 변경을 하는 그게 없어지는 거죠. 이거를 다 안 찍고 만약에 한 권, 두 권 이렇게 남기고 클래스 변경을 하시면 그거 그냥 날라가 버리거든요. 뭐 다시 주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날라가 버리기 때문에 꼭 다 찍으신 다음에 클래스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찍고 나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떠요. 장비 변경 다 했고 스킬도 교환 비율 백 퍼센트 떠있죠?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템창에 있는 스킬 북은 어떻게 해요? 요거 하신 다음에 제가 확인해 볼게요. 템창에 있는 거는 템에 고, 아이템 창에 그대로 있어요. 안 배우고 넘어가셔도. 근데 만약에 그 스킬이 아처 스킬이면 배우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요런 거는 다 찍고 넘어가야 캐릭터 스킬로 넘어가기 때문에 요런 거는 다 찍고 넘어가셔야 돼요. 까놓은 거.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놔두고 넘어가셔서 까시면 그 클래스 스킬로 나오는데, 요런 거, 요런 거 까져 있는 거는 배우고 가셔야 돼요. 이거 추가구만 한 개 더 들고 갈 수 있었는데 지금 배우신 거라서 이거 못 들고 가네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배울 수 있는 거 다 배웠죠? 그러면 다시 아까처럼 똑같이 클변 할게요.
자, 넘어가서 장비부터 넘겨주고, 요 스킬을 더 많이 사용을 하니까 요 스킬에다 다 주고, 아, 요거 저도 이런 거는 배우실 수 있을 때 배워 놓으시는 게 좋아요. 어, 누가 가르쳐 준다면 꼭 배워 놓으세요. 좋은 거니까. 무조건 일 순위는 추가 교부는 범위를 먼저 주셔야 돼요. 범위, 왜냐면은 자살 때 무조건 필수적으로 써야 되니까요. 범위를 무조건 주시고, 뭐가 남은 거지? 아, 스킬 북이 남았구나. 두 개가. 음, 금방 찍어왔던 스킬 북 두 개가 여기 새로 생긴 거거든요. 원래 이게 없었는데 금방 이제 아까 인벤토리에 남아있던 아처 스킬 북을 쓰면서 이제 희귀 스킬 두 개를 더 들고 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까놓은 거는 항상 쓰세요. 남겨놓지 마시고. 지금 얘만 범위 추가 교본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그냥 두 개를 줘놓을게요. 어차피 다 만렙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자, 이러면은 또 영영영이 됐죠. 스킬 북 다 썼고, 다음 눌러보면 장비 다 옮겼고 교환 비율 백 퍼센트. 근데 단일로 사냥 안 하고 범위로 사냥해요? 당연하죠. 몬스터를 범위로 잡아야 한 번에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한 번에 잡을 수 있으니까요. 자, 요렇게 됐으면은 요거까지 확인을 하시고 클래스 변경 딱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클래스가 바뀌어 있어요. 보이시죠? 자, 요렇게 바뀌어 있고, 그 다음에 클래스 변경하시면 이렇게 영혼석이 다 빠지거든요. 요거 다 끼워 주셔야 돼요. 자, 영혼석까지 다 끼웠고, 이러면 이제 클래스 변경은 끝났어요. 이제 스킬 세팅이랑 컷 세팅 새로 하시면 되고, 요거 제가, 제가 하나만 해드릴게요. 그 요번에 신섭 하시고 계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한번 보고 따라해보세요. 실루나스에 플로리안 남부를 가시면 비텐고원이 있어요. 비텐고원 들어가신 다음에 바이아르 여기 대도시 이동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 있는 지도 피시고 여기서 어, 스킬 교관을 찾아가세요. 어제도 몇 분 모르시는 분들 계셔. 제가 알려드렸는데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스킬 교관이 기본적인 스킬 북을 다 팔아요. 여기 기본적인 거 보이시죠? 요거를 사서 다 배우셔야 돼요. 골드로. 요거 다 배우고 나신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은 데빌 체이서 탐구자라고 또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스킬 북을 팔거든요. 데빌 체이서 점수를 팔아요. 특화 점수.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여기 지금 데빌 체이서 특화 점수가 영이에요. 이걸 사면 이 데빌 체이서 특화 점수가 생겨서 데빌 체이서 특화를 찍을 수 있어요. 요거 사신 다음에 설정해 주시고, 어, 요 직업 스킬 트리 같은 거는 지금 스킬이 다 안 배워져 있어서 지금 딜이 많이 안 나오신다고 하시니까 제가 일단 자, 일단 스킬을 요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나중에 스킬 북도 조금 더 생기고 뭐 레벨도 많이 올라가고 하시면요, 제 방송국에 여기 들어가시면 이 브레이커 스킬 트리를 제가 쓰는 거를 공유를 해놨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스킬 세팅이랑 특화 찍는 법까지 제가 싹 다 공유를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는 요거 보고 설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분들도 이런 거를 해 놓으셨을 거예요. 그거 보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은 제가 설정해 드린 걸로 쓰시면 됩니다. 특화도 일단 제가 기본적인 거는 좀 찍어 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자사만 좀 찍어 드릴 테니까, 데빌은 지금 아직 안 배우셔서 이따 오셔가지고 요거 사신 다음에 제 거 보고 찍으시고요. 요거는 어디 쓰냐면 이제 일 번, 이 번이 달라요. 일 번은 자동 사냥 몬스터 잡을 때 하시고요. 이 번은 이거 필드 보스나 이런 거 보스 같은 거 잡을 때, 한 마리 잡을 때 사용을 하세요. 그리고 요번에 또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요 프리셋 설정이란 걸 꼭 해주셔야 돼요. 보통 이거, 이거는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나중에 또 바뀔 애들이라서 요거는 지금 설정하지 마시고, 지금 탈게 칠십육 퍼센트짜리가 있는데 왜 이거 타고 계세요? 칠십육 퍼센트짜리가 있는데 공속이? 요, 요거를 타세요. 좀 못생겼어도. 요게 멋있으면 외형만 이걸로 하세요. 그러면 효과는 얘가 적용이 되고 생긴 건 얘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외형을 바꿀 수 있어요. 탈 거를. 이렇게 탈 거를 외형을 바꿀 수 있으니까 못생기셨어도 이거를 타셔야 되고 외형을 요걸로 쓰세요. 소환수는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요거 쓰시면 되고. 자, 프리셋 설정하는 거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프리셋 설정하는 거를 보통 지금 아직까지는 스킬 페이지가 두 개밖에 안 잡혀 있으니까 이거 삼 번, 사 번, 오 번은 사용 안 건드리셔도 되고, 반지랑 뭐 이런 거 수호인장 이런 건 건드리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바뀔 아이템들이고 소환수도 건드릴 필요 없고 탈 것도 아무것도 안 건드리셔도 돼요. 근데 이 스킬이랑 스킬은 건드려 주셔야 돼요. 지금 별자리도 한 페이지밖에 없어서 안 건드려도 되는데, 스킬은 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이 번 이걸 해주셔야 돼요. 이걸 하는 이유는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 번호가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서 지금 보시면 스킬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거 프리셋 설정 안 하시면 요거를 지금 삼 번, 사 번, 오 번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제가 삼 번, 사 번, 오 번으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스킬이 안 바뀌거든요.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근데 내가 자살을 하다가 나중에 필드 보스를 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걸 이 번 스킬로 바꿔야 되잖아요. 이 번은 지금 제가 아까 스킬 이 번을 설정을 해놨을까? 바꾸면 스킬이 이렇게 바뀝니다. 근데 이걸 설정을 안 해놓으면은 삼 번이 설정이 안 돼 있으니까 안 바뀌어요, 스킬이. 그렇기 때문에 프리셋 설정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요까지고요. 대리클변 요까지 하고요. 요거 지금 접속하신 다음에 스킬 북하고 요 데빌 포인트 사시면 됩니다.